안녕하십니까. 일상탈출입니다. 이제 요게 지금 대파 추비하는 거거든요. 아까 지금 처음 영상에 제가 그 비료를 좀 보여드리지 않습니까? 그게 뭐냐면 복합비료예요. 복합비료 이렇게 뿌려놓고, 이런 식으로 두둑 있는 쪽으로 이렇게, 아니면 가운데 이렇게 뽀개줘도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추비를 하시면 돼요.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대파는 이제 대파, 쪽파는 그 흰대를 선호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흰대를 좋아하신다 하면은 이렇게 북을 주실 때, 이제 추비를 하실 때 이렇게 그 모종 있는 쪽으로 이렇게 흙을 모아주면 돼요. 지금 대파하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있으면은 쪽파 있지 않습니까? 쪽파를 심으셔야 돼요. 그래 이제 그 김장용 준비하셔야 되겠죠. 쪽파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대파 재배하면서 병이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가장 많이 오는 병인데, 그 줄거리가 하얗게 말라버리는 게 지금 이렇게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완전히 다 녹아버리는 거. 그래서 이제 그 백묵병이라고 하는데요. 그거를 좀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약이 있습니다. 제가 비춰볼게요. 보이나요? 색깔이 틀리죠? 요 속에서, 대파 속에서, 여기 좋은 거 있네. 그 갉아먹는 그 애벌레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보이시죠? 요게 이제 살충제를 한번 주셔야 돼요. 또 대파 같은 경우는 사실 살충제, 농약을 많이 하는 그런 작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대파 하시고 잎이 녹는 거나, 잎이 녹는 거는 백묵병은 이제 이렇게 여름철에 많이 오고, 그 다음에 이제 갉아먹는 거는 수시로 한번 확인을 하셔가지고 대파 재배하는 데 있어서 피해를 보지 않도록 세심한 주의를 기울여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대파 심고요. 대파뿐만이 아니고 다른 모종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심고 나면은 추비를 하게 되는데, 1차 추비는 이제 요소 비료를 이제 지난번에 얘기한 대로 한번 하시면 좋은데요. 이 모종을 심고 모종 색깔이 그 뿌리를 내리게 되면은 틀립니다. 내가 심었을 때 모종하고 후에 이제 그 활착이 될 때 그 모종 상태를 보시고 색깔이 틀렸다고 하면은 지금 뿌리가 뻗어 나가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한 뭐 15일에서 20일, 20일에서 25일, 뭐 재배 조건에 따라서 틀리겠지만은 그때 한번 요소 비료를 한번 살짝 헛구리에 던져 가지고 저처럼 이렇게 북주는 식으로, 아니면 김매기 할 때 그런 식으로 1차 추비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좋은 건 또 뭐가 있냐면 유박비료 있습니다. 그 알맹이를 낸 것. 그거를 던져 놓고 김매기 할 때 이렇게 지금 저처럼 그 풀을, 잡초를 제거하면서 이 지금 대파 쪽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북을 주십시오. 그러면 그 유박비료는 오랫동안 가니까 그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하여튼 뭐 오늘 영상 보시고 이제 곧 이제 그 대파하고 쪽파를 좀 심겠죠. 그러면은 영상 보여드린 대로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정식을 하셨으면 어떨까 싶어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